안녕하세요, 통감자입니다. 턴베이스와 실시간 액션을 기가 막히게 버무리면서 파이널 판타지가 나아가 새로운 길을 제시한 파판 세븐 리메이크의 에이티비 전투 시스템. 후속작 리버스는 그 탄탄한 토대 위에 새로운 것들을 적절히 더하면서 한층 더 짜임새 있는 전투로 거듭났는데요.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 전투가 더 복잡해지다 보니 감 잡기까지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더라고요. 이런 고생은 나 하나면 족하다는 생각으로 파판7 리버스 전투 공략 팁 열 가지 준비했습니다. 보시고 나면 전투의 흐름이 한눈에 들어오면서 손을 쉴 새 없이 움직이게 되는 짜릿한 전투 이백 퍼센트 진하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참고로 스퀘어에닉스에서 게임 카피를 북미판으로 줘서 전 영어로 플레이했는데 보시는데 불편함 없도록 영상에서 쓰는 용어는 모두 한글판 기준으로 맞춰놨고요. 당장 진행시켜볼게요. 첫 번째 팁은 간파입니다. 게임 초반에 주는 간파 material을 끼고 있으면 적을 간파할 수 있는 어빌리티가 생기는데요. 파티 리더한테 이걸 주고 전투 시작하면 에이티비 게이지 빨리 채워서 이 간파부터 하는 게 국룰이죠. 여기서 왼쪽에 있는 글을 읽어보면 취약 상태라고 할 수 있는 히트를 어떻게 만들어서 무방비 상태인 버스트까지 갈 수 있는지 한마디로 공략법을 대놓고 알려주는 데다 오른쪽엔 어떤 속성 마법의 약점이 있는지랑 어떤 속성의 저항이 있는지까지 다 알려주니까 그냥 간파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번 간파한 놈은 아까운 에이티비 또 쓰지 마시고 듀얼센스 터치패드만 클릭하면 다시 보여줍니다. 여기 오른쪽 보면 아이콘이 워낙 다양하게 나오는데 잘 모르겠다면 엘원 누르면 아이콘 설명 보여주니까 그때그때 보면서 확실하게 숙지하고 싸우는 게 좋고요. 또 알원을 누르면 얘가 쓰는 기술들도 전부 알려주거든요. 근데 아무리 조심해도 한 번씩 상태 이상 걸리기 마련이라 에이티비 게이지 아래 표시되는 상태 이상 잘 확인해서 주문이나 아이템으로 회복을 시켜주든 조작하는 캐릭터를 바꿔주든 적절히 대응해줍시다. 두 번째 팁은 이 게임 말고도 많은 액션 게임에 똑같이 적용되는 부분이긴 한데 여러 종류 적이 섞여 있을 때 누구부터 처리할지 우선순위를 정하는 게 좋습니다. 보통 약한 애부터 빠르게 수를 줄여나가는 게 전투를 좀 더 깔끔하게 풀어가는 방법이고요. 같은 맥락에서 비행형 몬스터나 마법 쓰는 적도 빠르게 처리할수록 전투가 편해지거든요. 이때 타겟 쉽게 잡는 법은 지난 필수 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시스템, 옵션, 카메라 탭에서 일단 카메라 거리를 삼까지 늘려서 여러 적이 한눈에 들어오는 wide view로 하면 좋고요. 그 다음 밑에서 세 번째 Lock-on Control이란 항목도 Menu Control and 자동 카메라로 바꿔주면 처음에 우스틱 클릭해서 타겟 고정해놓고 싸우다 십자키 왼쪽, 오른쪽 한 번씩 눌러서 콤보 중간에도 끊기지 않고 손쉽게 타겟을 바꿔가면서 싸울 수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이 세팅으로 가장 쾌적하게 즐겼습니다.
강적일수록 공격 버튼만 연타해선 답이 안 나오고 가드나 회피를 타이밍 맞게 잘 해줘야 되는데요. 저스트 가드 성공하면 에이치피가 아예 안 다니까 이걸 노리는 게 베스트지만 타이밍 못 맞춰서 실패하면 더 피해가 크기 때문에 처음 보는 적은 패턴 익숙해질 때까진 가드 계속 올리고 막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문제는 마법이나 특수한 공격은 가드 불능이라 이런 건 회피로 처리를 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때리면서도 항상 적 움직임을 주시하면서 중간중간 동그라미 누를 준비가 돼 있어야겠죠. 다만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될 건 회피 동작, 성능이 캐릭터마다 조금씩 다르다는 점. 레드 십삼, 클라우드, 티파는 멀리 회피되는 반면 바레트나 에어리스는 좀 굼뜨고 피하는 반경이 짧으니까 이런 것도 항상 염두에 두면서 플레이하자고요. 클라우드를 조작할 땐 알원 가드도 좋지만 세모 눌러서 발동하는 Assault mode를 적극 이용해보세요. 우선 적 공격 날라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세모를 누르면 패링에다가 카운터 어택까지 나가서 적 밸런스를 무너뜨리면서 짭짤한 피해를 줄 수 있고요. Assault mode에선 평타 데미지도 올라가는 데다가 근접 공격 가드할 때마다 카운터를 날리니까 한자리에 눌러 앉아있는 적한테 큰 효과 볼 수 있죠. 그러다 또 가드 불능 공격 날라오면 회피 눌러서 기본 모드로 돌아간 다음 하던 거 계속하면 됩니다. 다른 캐릭터도 다 이 세모 버튼에 할당된 고유 어빌리티를 갖고 있는데 티파는 기본적으로 승룡권 같은 공중 공격을 하지만 비기해방 어빌리티를 쓰고 나서 누르면 비기해방 일 회에 폭렬권, 비기해방 이 회에 장타러시가 나갑니다. 이렇게 하면 기본 데미지도 꽤 높긴 하지만 이 기술들 진짜 쓸 땐 따로 있는데요. 적을 버스트로 때려눕힌 다음에 쓰면 데미지 퍼센트를 순식간에 올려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이건 좀 이따 따로 자세히 살펴볼 거고요. 에어리스는 세모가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어빌리티 중에 땅에 마법진을 치는 것들이 있는데 이때 다른 데 있다가도 세모 한번 누르면 그 마법진 한가운데로 워프를 하거든요. 근접전의 쥐약인 에어리스인 만큼 이걸 잘 활용해서 적과 거리를 벌리고 안전하게 강력한 마법 공격을 먹일 수 있겠습니다. 바레트의 고유 어빌리티는 마구쏘기인데요. 이건 항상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한번 쓰고 나면 세모 누를 때마다 총을 재장전하는 동작을 취하면서 게이지가 차고 이게 다 차면 다시 마구쏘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 재충전도 아무 때나 하는 것보단 기본 공격이나 특수기 발동 직후에 세모를 눌러주면 공격 후 경직 시간도 줄어들면서 마구쏘기 게이지도 한 번에 빠르게 충전되니까 이런 식으로 운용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에요. 레드 십삼의 고유 어빌리티는 리벤지 모드라고 가드를 많이 할수록 길게 발동할 수 있고 기본 공격력과 회피 속도가 증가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리벤지 모드 들어온 상태로 세모를 누르면 일종의 적의 에이치피를 흡수하는 공격을 하니까 보다 과감하게 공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죠.
이외 중간에 합류하는 캐릭터들도 있는데 유피 같은 경우엔 세모 누른 다음 네모 연타해서 거리랑 상관없이 원소 속성 공격 먹일 수 있고, 그러다 또 세모 한 번 더 눌러주면 순식간에 거리 좁히면서 근접 공격을 하니까 이렇게 밀당하면서 싸우는 재미가 색다른데, 암튼 중요한 건 하다보면 스토리상 게임에서 정해주는 멤버만 쓸 수 있을 때가 여러 번 있으니까 너무 편식하지 말고 각 캐릭터의 고유 어빌리티 모두 익혀놓는 게 좋습니다. 에이티비 게이지 차면 쓸 수 있는 어빌리티는 일일이 command 메뉴 열어서 멈춰놓고 쓰는 것보다 단축키 지정해놓고 상시로 써야 제맛이죠. 전투 세팅 들어가면 엘원 플러스 네모, 세모, 동그라미 X 이렇게 처음 할당된 어빌리티가 있는데 그냥 이대로 쭉 쓰는 것보다 각자 스타일에 맞게 커스터마이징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게 캐릭터마다 다 다른 걸 하나하나 외우려면 골치 아픈데 비슷한 유형의 어빌리티를 같은 단축키로 묶어놓으면 캐릭터 전환하면서 싸우더라도 덜 헷갈리거든요. 예를 들면 버스트 게이지 많이 채우는 어빌리티를 모든 캐릭터 공통으로 엘원 플러스 네모로 설정해놓고, 공중으로 뜨는 어빌리티는 엘원 플러스 세모, 광범위 공격이나 주문을 엘원 플러스 동그라미, 방어나 기 모으는 기술을 엘원 플러스 X 이런 식으로 통일하는 게 쓰기 한결 편하더라고요. 여섯 번째 팁은 무기 어빌리티 관련된 건데요. 앞에서 보신 어빌리티 중에 특정 무기를 들고 있어야만 쓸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 어빌리티를 여러 번 쓰다 보면 마스터를 해서 그리고 나선 다른 무기로 바꿔들어도 계속 쓸 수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더 좋은 무기 나왔다고 바로 바꾸는 것보다 이전 무기 어빌리티 마스터했는지부터 확인해 줍시다. 이거 확인하는 법은 전투 중 command 메뉴에서 어빌리티 들어가면 이 기술 이름 왼쪽에 파란색 동그라미 떠 있는 게 아직 마스터 안 된 거고요. 이런 거 보이면 단순히 될 때까지 계속 써줘도 되고, 장비 메뉴 들어가서 그 무기 선택한 다음 오른쪽 창 아래쪽에 보이는 숙련도 보너스 참고해서 여기 하란 대로 하면 더 빨리 마스터할 수도 있습니다. 전작 리메이크엔 없었던 연계 기술들 덕분에 훨씬 풍성하고 화려하게 느껴지는 리버스 전투인데요. 우선 연계 액션이랑 어빌리티 구별을 해줘야겠죠. 연계 액션은 알원이랑 전면 버튼을 같이 눌러서 쓰는 비교적 작은 기술로 자원 소모나 쿨다운 없이 언제든 마음껏 계속 쓸 수 있다는 게 혜자롭고요. 이것도 어떤 캐릭터랑 같이 쓰냐에 따라 조금씩 다른 기술이 나가다 보니까 처음엔 좀 헷갈리는데, 전투 중에도 알원을 누른 상태로 터치패드를 누르면 뭐가 어떤 연계 액션이었나 확인할 수 있고요. 더 직관적으로는 알원 플러스 네모 세모는 공격기, 알원 플러스 동그라미 X는 방어 또는 반격기다. 이렇게만 머릿속에 입력해놔도 덜 헷갈립니다. 연계 액션은 일단 캐릭터 두 명의 에이티비 게이지를 한 번에 같이 올릴 수 있는 게 제일 큰 장점이고요. 캐릭터마다 약점을 보완하는 용도로도 잘 쓰입니다. 예를 들면 티파를 조작할 때 공중 공격이 약한데 이 연계 액션을 쓰면 동료가 티파를 띄워주니까 공중 콤보를 얼마든지 신나게 먹일 수 있죠.
반면 연계 어빌리티는 쉽게 말하면 협동 필살기인데 연계 액션이랑은 다르게 협동하는 두 캐릭터 모두 연계 어빌리티 게이지가 찼을 때만 발동 가능합니다. 각 캐릭터의 에이티비 밑에 표시되는 이 게이지는 어빌리티나 마법을 쓸 때마다 한 칸씩 충전되고요. 보통 두 캐릭터 각자 세 칸씩 모이면 쓸 수 있는데 웬만하면 다 찰 때마다 바로바로 써주는 게 좋고 적이 버스트 터지기 직전일 땐 좀 아껴놨다가 데미지 퍼센트 높여놓은 다음 극딜 먹이는 것도 좋은 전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계 액션이랑 어빌리티의 장점 또 한 가지는 입력하자마자 해당 동료를 바로 옆으로 순간이동처럼 불러와서 같이 기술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엄한 데서 쳐맞을 것 같은 동료 보이면 이렇게 수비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에이아이가 조작하는 캐릭터는 영 빠릿빠릿 움직이질 않아서 에이티비 게이지를 빨리 채우지 못하는 만큼 사실 캐릭터를 자주 전환하면서 직접 조작하는 게 제일 좋다고 볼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왔다 갔다 하는 건 정신없어서 특별한 경우 아니면 먼저 한 명으로 연계 어빌리티 게이지 세 칸 채울 때까지 하고 곧바로 바꿔줘서 걔로 또 세 칸 채운 다음 둘이 연계 어빌리티 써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흐름도 많이 안 끊기고 잘 맞더라고요. 여기서 꿀팁은 이렇게 연계 어빌리티 쓰자마자 가만히 연출 감상하는 것도 좋지만 벌써 몇 번 본 거면 기다리지 말고 바로 나머지 한 명으로 전환한 다음 얘가 쓸 수 있는 기술들 쓰면서 all-out attack 느낌으로 셋이 같이 신나게 후드려 패는 거죠. 이렇게 하면 데미지는 데미지대로 올리면서 에이티비 게이지도 마르는 일 없이 회전율이 좋아집니다. 정리하면 파판 세븐 리버스 전투의 흐름은 기본 공격, 연계 액션으로 에이티비를 모으고 그 에이티비로 어빌리티나 마법을 쓰고 캐릭터 바꿔서 똑같이 하면서 연계 어빌리티 게이지가 쌓이면 연계 어빌리티도 쓰고 소환, limit break까지 신나게 퍼붓는 건데 여기서 한 가지 빠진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적을 버스트 상태로 만드는 건데요. 우선 적의 약점을 공략해서 히트 상태로 만들고 그 다음 버스트 게이지가 다 차서 터지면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티파가 활약할 시간입니다. 버스트 터질 즈음해서 티파로 비기 해방을 두 번 써놓고 터지자마자 장타러쉬, 폭렬권을 때려박으면 데미지 퍼센트가 이백 퍼센트 이상으로 쭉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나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쏟아붓는 거죠. 이런 식으로 총공세를 하면 제 아무리 강한 보스도 에이치피가 그냥 녹아내리면서 금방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 전투 공략 팁 열 가지 달려봤습니다. 하면서도 뭐가 참 많아졌다 느끼긴 했지만 이걸 말로 풀어서 설명하자니 생각보다 더 복잡하네요. 하지만 그만큼 제대로 알고 덤볐을 때 기술이 점차 늘어가는 만족도가 상당해서 역대급으로 완성도 높은 전투 시스템이란 생각이 들고 여기에 전작 리메이크보다 훨씬 다양해진 몬스터들을 하나하나 효과적으로 공략해 나가는 재미까지 전 간만에 정말 쏠쏠하게 즐겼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 게임 전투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제가 놓친 여러분만의 꿀팁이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됐다면 꼭꼭 구독, 좋아요 눌러서 다음 영상 만드는데 힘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금방 또 알찬 스토리, 통큰 게임 플레이 한가득 안고 찾아뵐게요. 노세요들.
やったね。